진짜 실전 면접 붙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상한 데서 듣고 오지 말고 이상한 데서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영상이 처음 보신 분 있으면 저로 말할 것 같으면 그냥 대한민국 면접 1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한민국에서 2023년 현재 가장 많이 면접 붙고 가장 많이 면접 붙은 사람이에요. 면접 보고 가장 많이 면접 붙은 사람이에요. 이게 헤드헌터들 사이트에 있거든요. 제가 레전드예요, 레전드. 제 이름 치면 다 알거든요. 일단 바로 결론부터 말하자면 면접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끝. 이걸 연습해야 되는데 묻는 거에만 대답해라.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아, 너무 허접한데요? 혹시 맞나요? 가장 면접 많이 보셔서 면접 킹 맞으시나요? 실전 면접. 그냥 이거 하나. 근데 이게 어려워요. 이게 어렵다. 근데 이거는 일단은 한국 면접에만 비롯돼요. 해외 면접도 어렵고, 해외 면접은 그냥 아무렇게나 말해도 돼요. 해외 면접은 생각보다 해외 면접은 그냥 구구절절 말해도 별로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한국 면접은 무조건 묻는 거에만 대답해야 되는 게, 왜냐면 왜 사람들이 면접에서 말이 길어지는지 아세요? 면접에서 말 길어지는 이유 딱 하나거든요. 불안하기 때문에. 사람들 불안하면 말을 하려 해요, 심리적으로. 근데 이거를 머릿속에 들고 있지 않으면 아무리 머릿속에 이거를 계속해서 뭘 기억하라면 묻는 거에만 대답하는 걸 왜 계속 기억해야 되냐면, 사람들이 어디서 하냐면, 아, 긴장이 풀렸을 때 사람들이 면접관들이 웃어주잖아요. 그때 이제 실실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마저도 하면 안 돼요. 그냥 무조건 그냥 나와야 돼요. 뭐냐? 묻는 거에만 대답하고 나오는 거예요. 묻는 거에만 대답하고 나온 거다. 대답하고 나오는 것이다. 아니, 너무 이거 그 뭐냐, 이것만 있으면 되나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아니고, 그리고 그냥 이거 저거는 무조건이고, 그리고 테크니컬 스킬은 하나만 알면 돼요. 면접 스킬은 질문을 계속 먼저 하려고 해야 돼요. 한다. 질문을 해야 돼요. 질문을. 뭐냐? 마지막에 아, 질문 없으시죠 하면 아, 뭐 없어요. 그때 아, 제가 질문에 준비해온 질문, 그때 준비해온 질문 그때 꺼낸 게 아니라 계속 앞에 꺼내려요. 계속 앞에. 계속 앞에 질문을 꺼낼 수 있을수록 합격 확률은 거의 거의 엄청나게 올라가요. 질문 앞쪽에다 해야 되는데 질문을 계속 해야 돼요. 면접관한테 질문해야 돼요. 면접관을 면접 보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면접관을 면접 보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함. 면접 고수들은 다 이 방법을 써요. 면접관을 면접 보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왜냐? 사람들은 자기가 가치 있다고 하는 물건을 구매하고 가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뽑거든요. 근데 질문이 자기가 말을 많이 할수록 지는 게임이 바로 면접이에요. 면접자가 말을 많이 할수록 지는 게임이라서, 그럼 뭐냐? 면접관을 면접 보는 사람 만들어서 면접관을 말을 많이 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 두 개만 알면 되는데 이거 두 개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억하고, 그리고 면접 스터디에서 이런 거를 잘 안 알려줘요. 왜냐하면 면접 스터디는 그냥 교과서적인 답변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건 이제 스펙으로 밀어붙일 때는 면접 스터디가 나름 돼요. 그냥 진짜 생초보. 나는 사람한테 그냥 면접 공부, 이거 뭐냐, 그 학교 공부하느라 사람하고 말한 지가 한 3년 이상이다. 이런 사람도 많은데 요즘. 그럴 때 면접 스터디가 도움되지. 진짜 붙으려면 뭐냐? 묻는 거에만 대답해. 묻는 거. 왜냐? 면접에서 말이 길어지는 이유 딱 하나. 불안하기 때문에. 면접관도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면접관이 초보자들도 많아요. 면접관 이거 면접 해 본 적이 있어야지. 제가 면접 킹이라 했잖아요. 면접 킹이거든. 면접 킹. 진짜 농담 안 하고 과장하시는 거 아니야. 재미 있으시네 이게 아니라 2023년 가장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면접 본 사람이에요. 헤드헌터 그 공유 사이트에 올라가 있어요. 제 그 데이터베이스가. 그만큼 킹인데 킹. 혹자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아, 스펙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니신가요? 질문 바로 예상되는 질문 바로 적어드릴게요. 아니 보니까 스펙이 너무 좋으시니까 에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면접관에 질문도 하고 면접관을 면접 본 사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겠어요? 여러분 스펙이 좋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 스펙은 핑계예요. 핑계, 변명이에요. 왜냐면 서류 합격하고 나서 거의 90%의 기관들이, 10%가 안 그런 경우가 아직도 있는데 지금 거의 90%의 모든 공기업, 사기업들이 제로 베이스 시작해서 면접에서 그냥 모든 게 결정나요. 그러니까 면접이 되게 중요해요, 사실. 면접이 전체 비중에서 80%예요. 80%. 대부분. 그 제로 베이스는 100%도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면접이 엄청 중요해요. 사람들이 면접을 안 준비해요. 왜냐면 예전에는 그냥 스펙으로 붙던 시절에, 그리고 그 나이 드신 분들도 몰라요. 이거 지금 제가 답답한 게 뭐냐면 유튜버 이거 냉정하게 30대 중반 이상부터는 그 면접 느낌도 잘 모르기 때문에 면접 저보다 많이 뽑은 사람도 없고 면접 저보다 잘 본 사람도 없어요. 그 사람들 어떻게 면접 그 강의를 하겠어. 그냥 교과서적인 얘기만 읊으면서 아 이러면 좋겠습니다. 아니 들어가 봐서 말하니까 들어가 보면 그런 교과서적 스킬들 한 번도 안 먹히고, 그거 됐으면 그 교과서적인 말 줄줄 읊어서 됐으면 왜 면접 스터디를 왜 해? 그건 아무 의미가 없고 무슨 뭐 어처구니 없는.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은 그 면접 자체를 예전에 그냥 형식적으로 왔어요. 그 사람들이 뭘 알겠냐고 면접에 대해서 모르죠. 그 몰랐던 시절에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분들이 뭐 못났다는 게 아니라 그분들의 전략도 의미가 있는데, 그 교과서 전략, 교과서 전략. 교과서로 배운 거랑 그러니까 책으로 면접을 배우면 최종 면접 탈이야. <laughs> 이건 레전드, 레전드. 그리고 실전으로 면접을 배우면 그냥 1차인데 임원 면접 패스하고 그냥 붙어버린 경우도 있어요. 너무 잘 봐가지고. 아니면은 최종 탈했는데도 아, 혹시 한 자리 더 비어서 그런데 와줄 수 있나요? 이런 전화를 받을 수 있는 게 면접의 또 매력인데, 그만큼 면접이 진짜 중요한데 그러니까 면접은 사실 책으로 배워서는 안 되고 나이 드신 분한테서 배워서는 안 돼요. 나이 드신 분이라는 게 그 나이가 들어서 문제가 아니라 30대 중반 이상부터는 면접이 형식이었어. 현재 형식. 그리고 이직도 했겠어? 이직을 뭐해? 이직이라는 개념이 생긴 지가 이제 3년 되는데 이직도 안 해보셔서 이직이 무슨 서로 말 다 맞춘 다음에 가는 이직, 그런 거는 이직이 아니라 그거는 이제 뭐냐, 그 뭐자 그러죠? 영전이라지, 영전. 영전이지, 영전. 그냥 부대 이관, 이관이지, 이관. 그러니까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테크니컬 스킬 하나하고 이거 스킬 묻는 거에만 대답해야 돼. 묻는 거에만 대답해. 근데 이것도 대부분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게 묻는 거에만 대답하라는 게 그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가 말하지 말라고. 근데 자기가 말 안 하면 <laughs> 뭐 어떻게 돼? 이상한 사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말을 나올 때는 상대방한테 질문해야 돼. 그러니까 말 나오면 질문해야 돼. 질문. 근데 이게 되게 어려워요. 왜 어렵겠어? 왜 어렵겠어? 사실 면접관이 아, 나보다 높은 사람이다. 그리고 내가 어릴 때부터 선생님한테 반말, 선생님한테 질문하면은 혼난대. 그건 맞는 말인데 면접관한테 질문해야 돼요. 왜냐면 질문받는 걸 좋아하세요 또. 그러니까 면접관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면접을 많이 봐본 적이 없어요. 면접관들도 면접을 해본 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면접자로서 경험이 대부분 한 번 아니면 두 번이에요. 임원들이 뭐 평생 그냥 한 직장에 다니신 분이 50, 60대 그분들이 능력은 좋으신데 면접을 한 번 봐봤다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질문이 나오면 자기들도 당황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런 경험이 없거든. 그리고 질문을 하던 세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면접이 형식적이었던 세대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어느 정도 당황시키면 주도권이 자기한테 넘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원래 이거는 무슨 뭐 심리 게임이 아니라 원래 질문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더 효과적이죠. 근데 마지막 가가지고 마지막에 질문 없으시죠? 이 말 나오기 전에 해야 돼요. 전에. 마지막에 그냥 다 그 하하호호 하하호호 하지 마세요. 하하호호 제발 하지 마세요. 하하호호는 있잖아요. 아시겠지만 어색할 때 나오는 말로서 바로 뒤돌아서면 저 면접자 후진해 이러고 바로 욕 한번 욕 먹으니까 그냥 하하호호 하지도 마시고 그냥 말하지 마세요. 말 안 할수록 좋고 묻는 거에만 대답하는데 묻는 거에 대답한 다음에 그러면 질문 하나씩 날려요. 예시를 바로 들려드릴게요. 면접관 분들도 너무 기분 상해하지 마시고 면접관 분들도 뭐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들어가세요. 자기소개해보세요. 이러잖아요. 자기소개해보세요. 예시도 넣어줄게요. 예시 넣어줄게요. 예시. 실전 예시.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보시죠. 그러면 네, 자기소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네, 저는 어디에서 어디에서 뭘 전공하, 여기서 아무 자유롭게 말해, 뭘 전공하고 뭐 구구절절 얘기해도 되는데 구구절절은 짧게 하는 게 좋아요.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했습니다라고 딱 끝나잖아요. 이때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고수도 초고수의 팁, 초고수의 팁, 진짜 기가 막혀요. 했습니다. 혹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바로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질문 안 하면 여러분 중간에서 질문 끝 들어갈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초보이고 어차피 질문에 말려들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면접 볼 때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참고로 면접 볼 때는 다른 회사 생각을 해야 돼요. 다른 회사 생각을 해야 붙어요 또. 왜냐하면 이거 심리적인 팁인데 다른 회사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그 회사가 너무 좋으면 안 돼. 그 회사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다른 사람을 생각해야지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조바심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건 이제 심적 팁이고 뭐 하든 말든지. 자기소개 첫 번째 들어갈 때 질문한 거예요. 구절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여기 살짝 뜰 때, 아, 혹시 제가 이 회사에 대해 아는 바에 대해 질문해도 될까요? 그냥 아무 질문이나 해야 돼요. 그냥 질문이 뭘 하죠? 이런 질문, 저한테 질문을 뭘 해야 되죠? 아무거나 질문하세요. 그냥 질문 던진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니까요. 질문 던지라는 질문 던지세요. 바로 첫 번째 자기소개 끝나자마자 그냥 뭐 전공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한 다음에 바로 아, 혹시 제가 아는 걸 먼저 질문해봐도 될까요? 그러면 둘 중 하나야. 이거는 이제 초고수 저만이 알려줄 수 있는 거. 둘 중 하나예요. 아니 질문은 나중에 시간에 드릴게요 하고 아 해보세요. 이게 있거든요. 어느 방향으로나 성공한 거예요. 어느 방향 성공한 거. 왜냐면 아 얘한테 질문, 나한테 질문 올거 생각해야지. 그러니까 면접관이 이 순간부터 자기 질문 받을 거 생각한다고. 무조건 이 둘 중 하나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뭐 이거 말고 뭐 할 말이 뭐 있어요. 아 해보세요. 이게 두 개잖아요. 해보세요 하면은 그냥 아무거나 질문하시고 아니 질문 나중에 시간 내서 하면은 여러분이 어쨌든가 그 점수를 딴 거예요. 이걸로 제가 면접에 합격시킨 사람만 진짜 한 50명이 넘어요. 저희가 제 스스로도 면접을 많이 봤지만 이게 진짜 꿀인데, 근데 이게 첫 번째는 안 나와요. 이거 해야 되지 해야 되지 하겠다고도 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이 인생 처음 면접이면 이 영상에 검색했을 거 아니에요? 아, 나 첫 면접인데 뭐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뭐 교과서적 면접 이것까지는 네 알겠어요. 묻는 거 대답해라. 우리 부모님도 이 정도 말은 해. 근데 더 모르겠어. 나 너무 떨려서 왔어. 그러면 첫 면접에서 분명히 이거 알면서도 아 그래, 이 유튜브에 촬영서 했는데 아 그거는 너무 위험할 것 같아. 아 무슨 유튜브에서 한 말 뭘 믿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질문 절대 안 하고 나중에 가가지고 질문 없으시죠 할 때까지 꼭 기다리고 질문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아 아닙니다. 충분합니다. 이러고 그냥 마지막 면접 탈 그냥 한 다음에 한 두 번째 면접에서 아 그 유튜버 또 봐야겠다. 그 유튜버가 맞네. 50 그 유튜버 고수긴 하네. 왜냐하면 그 옆에 애는 한 두 번째 면접 들어와서 이렇게 스킬 써가지고 붙은 거예요. 최종 면접 합격자에. 아 걔 붙었다는데 걔 질문 엄청 하던데. 아 그러니까 알면서 당했네. 이 사람 말이 맞네. 이 유튜버 뭐야 용하네 맛집이네 하고 오는데, 그럼 질문은 어디서 해야 되냐? 자기소개할 때 바로 첫 번째 그냥 들어가야 돼요. 혹시 제가 아는 거 질문해도 될까요? 그러면 둘 중 질문이 아니, 질문은 나중에 시간 있을 때 시간 드릴게요. 이거예요. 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아, 해보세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질문해요. 질문 내용은 상관없어요. 질문해야 돼. 질문. 그리고 첫 번째 질문 들어가야 돼요. 마지막에 질문 꼭꼭 숨겨두는 게 아니라 무조건 여러분이 테이블에 첫 번째 그냥 꺼내야 돼요. 꺼내야 돼. 초심자도 그렇고 경력자도 그렇고, 경력자분들은 근데 뭐 대부분 다 잘하세요. 경력자 경력 이직분들도 뭐 이렇게 면접 못 보시는 분도 있는데 뭐 그분들이야 뭐 살아가면서 <laughs> 배우시는 거고, 초보자일수록 어려운 게 질문이기 때문에 무조건 성공해요. 무조건 무조건 성공합니다. 무조건 성공하니까 이거 붙고 나서 그냥 여기 댓글에 너무 효과가 있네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세요.